로마서 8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오늘 본문의 이 로마서 8장의 중요한, 오늘 8장 중에서 8장 1절 2절이 메인 본문인데, 이 오늘 메인 본문의 중요성을 한번 언급을 한다면은 앞장 7장에 대한 결론입니다. 앞장 7장은 율법의 중요성, 또 성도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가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내적으로 갈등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소개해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7장에 대한 결론이 오늘 본문에 담겨져 있고, 7장뿐만 아니라 로마서 1장서부터 7장까지 전체적인 결론이 바로 오늘 8장에 담겨져 있다는 것이지요. 그 8장이 중요할까요? 안 할까요? 아주 중요한 성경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8장 1절에 보니까 이렇게 시작하고 있죠. 8장 1절 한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아멘. 그러므로 하고 이렇게 시작됩니다. 그러면은 이 앞부분에 어떤 사건이 있었는지를 살짝 알아야지 뒤가 좀 이렇게 빛나지 않겠습니까? 자, 다 읽을 수는 없고 7장 25절, 바로 앞절에 있는 7장 25절에 보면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랬어요. 누구 때문에 뭘 한다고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왜 감사하는지 그 앞에 쭉 내용이 나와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이런 상태 저런 상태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 그리스도 예수께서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감사하다고 이렇게 소개했겠지요. 그러면서 이제 25절, 7장 25절 중하반절에 보니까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우리가 이 땅에 머물고 있는 동안에는 이것에서 벗어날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섬기고자 잘 섬기고자 마음이 있는데도 한편으로는 또 죄가, 이 악한 영이 또 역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입장에서 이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하면서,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누구에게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뭐가 없어요? 정죄함이 없다는 거예요. 결코라는 단어를 왜 쓸까요? 그냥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정죄함이 없다 이러면 끝나는데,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것, 단연코 정죄함이 없다는 것, 있을 수가 없, 우리에게 정죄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혹여나 정죄로 죄의 무게로 허덕이고 가슴이 짓눌려 있는 이런 심령들이 혹여나 있다면은 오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결코 정죄함이 없다 했으니 이 말씀을 응답으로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감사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제가 한번 여러분에게 질문을 던지겠습니다. 여러분은 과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입니까? 한 번 더 질문을 던질까요? 여러분은 진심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입니까? 믿어도 되겠어요? 부도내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한평생을 살아가면서 수없이 많은 죄의 문제에, 죄에 노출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문제는 심각할 정도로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이 세상의 그 어떤 사람도 자유로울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심지어 오늘 로마서를 기록한 사도 바울조차도 이 문제에 대해서는 최소한 7장 안에서 보면은 자유롭지 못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앞장에서 이렇게 탄식하고 있지요. 7장 24절 말씀에 보면은 7장 24절 말씀에 보면은 오라, 나는 뭐한 사람이로다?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그랬어요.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낼 자가 없다는 거죠. 만약에 있었다면 그가 이미 부르고 취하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최소한 7장 안에서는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이 곤고한 인생 가운데서 나를 건져낼 자가 누구랴 하고 사도 바울 스스로가 탄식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로마서 3장 10절 말씀에 보면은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로마서 3장 23절에 보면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는 거예요. 누가 죄를 범했다고요? 모든 사람이 다 죄를 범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저나 여러분이나 하나님 앞에, 공의의 하나님 앞에 자유롭지 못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탄식한 것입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하고 탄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지만 사도 바울은 이 모든 죄의 문제에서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비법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한 줄로 믿습니다. 2절 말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2절 시작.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아멘. 너 대신에 자기 이름을 대입을 해서 한번 읽도록 해서 재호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름을 넣는 거예요. 시작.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재호를 해방하였습니다. 아멘. 죄와 사망에서 해방할 법은 최소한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없었습니다. 단회적으로 조금씩 할 수 있는 것이 구약 이스라엘의 제사법입니다. 짐승을 대타해서 대신해서 짐승을 죽이고 내 죄를 대신해서 짐승을 죽이긴 한데 이것은 일회용 반창고밖에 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영원한 속죄를 이룰 수 있는 죄와 사망에서 자유롭게 하는 이 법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만약에 짐승의 피로 짐승의 제물로 만약에 이 영원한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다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짐승으로 다 끝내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안 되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셨고, 곧 짐승은 구약의 수많은 짐승 제물들은 결국은 하나님 앞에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적인 제물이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그랬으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 안에 충만하여서 모든 죄 문제 가운데서 그냥 일회용 해방이 아니라 영원한 속죄 해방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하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중요한지 구약 성경의 한 예를 들어서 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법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은 도피성 제도라고 있었습니다. 도피성. 이 도피성이라 하면은 민수기 35장 11절에 보면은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그랬습니다. 누가 피하라고요? 부지 중에 살인한 자. 죽이려고 고의적으로 마음 먹지 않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실수로 사람을 죽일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피성으로 빨리 피하라는 것입니다. 이 도피성이라면은 부지 중에 사람에게 손해를 끼쳤다든가 좀 더 나아가 사람을 죽였다든가 이런 심각한 위기를 만났을 때 누구든지 그 도피성 안에 달려가서 들어가기만 하면은 살 수 있게 함으로써 혐의가 없는 사람을 살리기 위한 제도입니다. 좋은 제도인 것 같아요? 안 좋은 제도인 것 같아요?
네. 심지어 고의성이 없이 실수로 사람을 죽였다 할지라도 도피성 안에 달려가서 거하게 되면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도피성을 오늘 본문과 연결을 시켜보면, 구약에 나온 이 도피성 제도를 오늘 본문과 연결을 시켜보면 어떤 흉악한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기만 하면은 모든 죄의 문제를 주님이 해결하신다는 겁니다. 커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시 한번 1절 2절의 말씀을 스트레이트 연결해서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우리 한번 그런 의미에서 이제 찬양 한번 하겠어요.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결코 정죄함 없네. 아멘 아멘. 생명의 성령의 법이 해방하였네. 아멘 아멘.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결코 정죄함 없네. 생명의 성령의 법이 해방하였네. 크게 아멘 아멘 아멘. 오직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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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예수. 아멘 아멘. 죄와 사망에서 나를 해방했네. 죄와 사망에서 나를 구원. 이렇게 손 이렇게 들고 해방돼. 손 들고 손 들고 손 들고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었네. 해방되었네. 죄와 사망의 법에서. 아멘. 이런 은혜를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 박수 한번 치도록 하겠어요. 결코 예외자가 한 사람도 없어요. 저도 여러분도 자유롭지 못합니다. 늘 묶여서 여러분, 개 있죠, 개. 개가 목줄 묶인 개. 집에 가면은 시골 마당에 가면은 입구에다가 부루독구 같은 거 이렇게 묶어 놓잖아요. 아무리 힘센 놈, 뭐 싸나운 놈이라 할지라도 이게 목줄 딱 묶어놓고 말뚝에도 탁 박아놓고 해놓으면은 막 이래도 소리에 응이지 여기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우리는 이거보다 더 심각한 죄의 아래서 종살이 하던 자들이에요.
종은 살아있으나 자기 목숨이 아니에요. 주인 겁니다. 주인이 가는 거예요. 그냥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 소용없습니다. 딱 주인이 꺾으면 끝나는 거예요. 꺾다가도 다시 살리면 살아나는 거예요. 그 생명이 자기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주인에게 있는 거예요. 우리의 생명은 생사여탈권이 바로 생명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바로 죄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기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2장 15절 말씀에 보면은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를 놓아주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한평생 죽기를 무서워하는, 이 죽음의 종살이 하다가 죽인다면 다 벌벌벌벌 떠는 거지요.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를 놓아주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역사적으로 볼 때에 우리나라는 1910년 한일 합방 이후에 약 35년 동안 일본의 치하에서 종노릇하였습니다. 자유가 없는 그때의 종노릇하며 살았던 이 비참한 실상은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그 후에 1919년 4월 11일 발족한 임시정부는 무슨 정부예요? 임시정부는 나라에 이른 망명객들이 독립의 염원을 안고 임시정부를 세웠습니다. 선조들은 피와 땀으로 광복의 초석이 되어서 독립운동을 펼쳐갔습니다. 하지만 국가로서 갖춰야 할 3대 요소인 영토와 주권과 국민, 이 모든 조건을 갖추지 못하고 세계가 공식적으로 인정하지 않는 우리만의 정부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임시정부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던 중에 1945년 8월 15일 역사적인 해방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3년 뒤인 1948년 8월 15일에 대한민국 정부가 공식적으로 수립되었습니다. 그래서 올해가 해방된 지는 73주년, 그 다음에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된 지는 70주년을 맞이하기에 그 의미가 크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나라가 있다는 것 정말 감사하셔야 돼요. 얼마 전에 TV를 통해서 이라크를 포함한 나라 잃은 난민들의 그들의 실상을 아마 여러분들이 잘 보았으리라 생각됩니다. 다행히 유럽의 몇몇 나라들이 그들을 받아들이고 수용함으로써 살기는 하였지만 나라가 없다는 그 자체는 비극 중에 비극입니다.
우리가 역사를 거울 삼아서 다시는 나라가 약하여서 남의 나라의 속국이 되는 이런 비참한 일들이 우리의 역사 가운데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국력을, 힘을 키워야 됩니다. 아멘. 여기서 힘이라면은 단순히 무기를 많이 가지고 있는 이 국방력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국민정신도 힘이에요. 배움도 힘입니다. 경제력도 힘입니다. 주부들이 살림을 9단 10단 이렇게 잘 사는 것도 이것도 힘이에요. 직장인이 직장에서 자기 근무, 자기 일에 성실하게 잘, 이것도 힘입니다. 직장에 경쟁력 있는 일꾼이니까 힘이 되지 않겠습니까? 또한 학생들이 공부를 열심히 해서 실력을 쌓는 것도 실력, 력자, 힘력자거든요. 힘력. 이것도 힘입니다. 그 중에서 중요한 것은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도 힘입니다. 우리나라를 우리가 사랑하지 않으면 누가 사랑할까요? 그런 의미에서 특별히 이번 주 수요일 날, 인 8월 15일 날 이 광복절은 정말 의미 있는 이런 날이라고 생각됩니다. 특별히 원주시 관내에 개교회로서, 단체가 아닌 연합회가 아닌 개교회로서 아마도 우리 교회가 처음으로 이 8.15 광복절 경축식을 아마 진행을 하는 줄 알고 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국회의원을 포함한 시의원들과 각급 단체장들과 많은 교회와 목사님들도 참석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교회의 축복이요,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날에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모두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동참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동참뿐만 아니라 그날은 우리가 오시는 모든 분들을 잘 섬김으로써 전도할 수 있는 기회로 삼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이 죄를 지면은 사단의 마귀의 종이 됩니다. 예수님도 요한복음 8장 34절에 보면은 죄를 짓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죄로 인하여서 한평생 종노릇 한다는 말이 아니겠습니까? 문제는 죄로 인한 종살이의 삶은 이 땅에 우리가 육신적으로 살아있을 때만 종살이하는 삶이 아니라 죽어서도 영원한 지옥의 불구덩이에서 고통 속에 탄식하고 슬피 울며 이를 갈면서 영원 영원토록 그곳에서 종살이가 아니라 지옥의 땔감으로 그곳에서 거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고 했으니 이것은 정말 우리 인생 가운데서 정말 복 중에 복이고 이런 사유의 은총을 받은 자는 밤이나 낮이나 그거 생각하면 기뻐 춤추고 감사해야 됩니다.
요한일서 1장 7절 말씀에 보니까 그 아들 예수의 피가 뭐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한다 그랬어요. 뭐가? 세탁소에 간 드라이 클리닝이 옷을 깨끗하게 할 줄 몰라도 우리의 죄 문제를 깨끗하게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한다는 거예요. 크게 아멘 합시다. 저 목이 좀 아플 정도로 크게 아멘 해보세요. 이 정도 해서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그 아들 죽이기까지 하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하셨는데, 히브리서 9장 12절 말씀에 보면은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즉 짐승의 피로 하지 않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예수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다는 거예요. 예수의 피로 단번에 우리가 해결받고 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은혜를 덧입은 줄로 믿습니다. 시편 103편 12절 말씀에 보면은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가를 우리에게서 멀리 멀리 옮기셨다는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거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430년 동안 종살이 했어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1910년 한일 합방하고 1945년 해방을 맞이했으니까 약 35년이거든요. 종살이 한 거예요. 뭐 자유고 주권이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 빼앗기는 거예요. 그것도 참 기가 막힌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몇 년 동안 종살이 했냐면은 우리의 10배가 넘는 430년 동안 종살이 했어요. 뭐가 남아있겠어요? 뿌린들 남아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은 출애굽을 기점으로 인하여서 애굽에서 종살이에서 해방을 받았습니다. 우리나라도 1945년 8월 15일 일본의 종살이에서 해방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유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행복하게 살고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비록 나라는 해방을 받아서 자유의 몸이 되었고 자유 대한민국에 살고 있으며 누리고 있지만 아직도 우리에게 해방받지 못하고 종살이하고 있는 것이 있으니 바로 죄로 인한 원수마귀의 압제에서 종살이하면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곤고한 죄의 문제의 굴레에서 빠져나올 길은 사람이 독립운동한다고 될 일이 아니에요. 독립운동하면 나라를 찾을 수는 있을 줄 몰라도 죄의 올무에서 굴레에서 종살이에서 독립운동한다고 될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안에 온전히 거할 때에 영원한 생명을 얻고 영원한 해방자로서 진정한 자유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하는 자, 옛사람의 삶이 아니라 새 사람의 형상을 입은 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거하는 삶이 얼마나 얼마나 중요한지 그 뒤에 9절서부터 11절까지 여기서 키워드가 되는 키포인트가 뭐냐면은 거하는 것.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하는 것. 여기에 좀 포인트를 좀 강세를 줘서 읽으면서 9절서부터 11절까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시작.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하는 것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온전히 거함으로써 성령의 열매 맺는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전도는 영적인 거룩한 독립운동입니다. 한 생명이 천하보다도 귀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온전한 그리스도의 푸른 계절이 오도록 우리가 전도하고 살려내고 섬기고 또 주의 일함에 있어서 힘쓸 수 있도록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부디 이런 생명의 성령의 열매가 더 풍성히 주렁주렁 열매 맺음으로써 열매로서 승부하는 축복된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